뿅! 반갑습니다. 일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 제가 특별한 옷을 한 벌 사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자랑을 하려고 하는데요. 뿅! 저 이거 진짜 오자마자 빨리 뜯고 싶었는데 그래도 카메라에 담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꾹 참았습니다. 아, 제발 예뻐라. 제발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예뻐라. 뜯어보죠! 아, 오, 뭐야 근데? 완전 화이트네? 어? 어? 나는 왜 이게 연파랑색이라고 생각했지? 이게 화이트구나. 나는 왜 이거를 연보라색 이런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뭔가 화면상으로 되게 연보라색으로 보여서 연보라색일 거라 생각했는데 글씨도 안 읽고 샀구나. 글씨 <laughs> 이거 이름이 항공점퍼 화이트구나. 아이고, 아 화이트? 아니, 화이트 좋아하니까 한번 까서 제대로 봅시다. <gasps> 대박. 우와! 여러분들, 아시하라는 아시아 브랜드에서 나온 곤룡포 항공점퍼예요. 곤룡포가 무엇이냐? 임금이 시무복으로 입던 정복, 곤복 또는 용포라고 한다. 옛날에 저 우리나라 임금님이 입으셨던 옷이 곤룡포라는 거죠. 오, 그 옛날 임금님이 입으셨던 곤룡포를 모티브로 아시아라는 브랜드에서 이렇게 항공점퍼 디자인이 나와가지고, 사실은 처음 이거 이미지를 봤었을 때 제가 잘 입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은 없었어요. 사실 지금 실제로 마주하고 있는 순간도 그렇게 크게 자신은 없어요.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갖고 싶었습니다. 독특하지 않나요? 근데 가격이 엄청 세요. 아시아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는데 23만 9천원입니다. 뭐 소재는 그냥 폴리거든요? 100% 폴리? 면도 아니고 충전재가 뭐 오리털 같은 것도 아니고, 보면은 안에 살짝 누빔이 가있기는 한데 그냥 베이직한 가오리핏의 항공점퍼인데 등 그리고 양팔에 곤룡포 무늬가 금실로 디테일하게 자수가 나져 있습니다. 근데 이 자수가 상당히 멋있네. 그리고 전면에는 이렇게 브랜드 로고인 듯한 아시아라고 또 자수가 검은색으로 나져 있습니다. 검은색? 이것도 <laughs> 금색으로 해주시지. 보면은 옷을 처음 샀을 때 이런 실밥 같은 거 마무리가 잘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제가 좀 보거든요. 근데 이 옷은 잘 돼 있지는 않네요. 이런 데도 보면은 이렇게 실밥 같은 거 잘 정리 안 된 거 보이세요? 이런 게 곳곳에 보이네요. 아이고, 아쉽습니다. 아, 이게 임금님이면 당연히 빨간색이지, 빨간색을 사야지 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는데 빨간색 진짜 안 입을 것 같아갖고 밝은색을 골랐거든요. 근데 아, 빨간색 살 걸 그랬나? 한번 입어보죠. 어! 여기 엄청 딱딱해! 어! 이거 못 잡아, 못 잡아. 너무 딱딱해요. 자수 부분이. 당연히 그럴만도 하겠지만 옷이 너무 커.
엄청 커요. 너무 길어. 그렇다고 이거를 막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입을 수 있는 옷이 아니에요. 뭐야 이게. <laughs> 와, 이거 입고 다니면 진짜 튀겠다. 봄에 입어야겠죠? 가을은 무리인 것 같고. 와, 이거 그냥 빨간색 살 걸 그랬나? 빨간색으로 교환할까? 교환이 되나? 교환 환불 원하시는 경우 상품 수령일로부터 7일 이내 당사 물류센터로 반품. 사용 및 착용한 흔적? 이렇게 시착용해본 것도 안 될까요? 이거 전화해서 문의해봐야 되겠다. 아니 뭐 흰색도 제가 흰색을 좋아하니까 나름 괜찮기는 한데 뭔가 이거는 평소에 잘 입을 것 같지는 않고 튀고 싶은 날 입을 것 같은데 교환할까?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어요. 여러분들도 보시기에 어떤지 저한테 인스타 댓글로 좀 의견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언니 흰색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빨간색으로 바꾸세요? 뭐 이런 식으로. 아, 근데 23만 9천 원? 24만 원? 24만 원. 제가 그 가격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 옷을 선뜻 추천하지는 못하겠네요. 물론 예쁜 옷입니다. 정말 예쁜 옷이에요. 저는 이거 산 걸 후회하지는 않아요. 다만 이거 지금 색깔이 고민되는 것 뿐이지. 시착용을 해봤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다시 깨끗하게 벗어놔야지. 자, 간단한 옷자랑이었습니다. 되게 독특한 옷이었죠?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화시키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했는데 아주 멋지게 잘 재현을 해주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옷을 산 건 후회하지 않아요. 저는 이 옷이 가격이 어떻게 됐든 뭐 질이 어떻게 됐든 제가 입을지 안 입을지 어떻게 됐든지 간에 꼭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색깔은 좀 고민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즐겁게 봐주셨길 바라겠고 우리는 또 다음 보통날에 뵙도록 해요. 다들 좋은 날 되세요. 안녕.